이는 순수익 환원방법입니다. 순수익 환원방법. 요 순수익을 어떻게 하느냐 보는 겁니다. 순수익 하는 방법은 제가 이렇게 외웁니다. 직직연상 이렇게 외웁니다. 직접법 있고요. 직접법 있고 직선법 있고 연금법은 인후도 방식입니다. 상환기금법을 호스콜드 방식, 감채기금법이랍니다. 그래서 직직연상 이렇게 합니다. 그럼 직접법이 뭐고 직선법이 뭐고 연금법 상이 뭡니까 했더니 이 직접법을요, 동의어가 영구하는 법이랍니다. 왜 영구입니까 하면요, 토지에 적용되니까. 토지는 감가가 된다는 겁니까? 안 된다는 겁니까? 안 된다는 거죠. 그 토지는 한수만 하거든요. 하는 일을 할 때. 그래서 이 영구하는 법은, 이 직접법은 어디에 적용됩니까? 하면 감가상각 안 되는, 감가상각 안 되는, 감가상각이 안 되는. 그래서 토지에 적용되는데 토지는 환원율분의 순수익 가격 할 때 이 환원율을요, 할인율이 하고요, 순수익을요, 지대랍니다. 그 지가 구할 때 하는 것이 영구 직접법입니다. 그래서 할인율이 자본수익률이거든요. 그래서 외울 때 제가 한수 이렇게 합니다. 토지는 감가 안 되는 부동산이니까. 감가상각이 회수율이 제로니까. 순수익을 지들어보고 감가 안 되는 분. 근데 자, 직선법, 연금법, 상환기법은요, 감가상각 되는 부동산이 됩니다. 감가상각. 감가상각 되기 때문에 자본 회수이 되겠죠. 자본 회수이 됩니다. 왜? 한수 해야 되니까. 감가상각된 것을 미래 순수익에서 감가된 것을 원래대로 돌릴 때 회수까지 해줘야 됩니다.